작고 귀여워요. 아주 장난감 같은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죠. 트렁크 공간은 사실 넓다. <clears throat> 넘어가, 그냥 넘어가. 뭘 그렇다 하나하나 다 따지나 또 키 얘기한다고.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입니다. 대한민국 경차의 자존심, 넓은 실내 공간과 기존에 없던 디자인으로 출시 이후부터 많은 드라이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 신형으로 다시 돌아온 기아 더뉴레이입니다. 이천십일 년 출시 이후 육 년 만에 새로운 디자인과 강화된 옵션으로 더뉴레이가 탄생했습니다. 기존의 큰 틀이 바뀐 건 아니지만요, 디테일한 디자인의 변화와 업그레이드된 사양으로 한층 더 좋은 차량으로 태어났는데요. 경차 중 유일하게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되어 탑승의 편의를 제공했고, 공간성, 컴팩트함 등이 경차 잔존가치 일 위의 매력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사월 출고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구천 킬로미터, 구백구십팔 씨씨 삼 기통 엠피아이 엔진을 장착했고, 최고 출력은 칠십팔 마력 구 점 육 토크, 전륜구동 사 단 변속기가 장착되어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더뉴레이는 상위 트림군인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가격은 천육백오십오만 원, 영상 후반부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알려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안으로 타보시죠. 오늘 엄청 특이한 레이다. 새롭게 태어난 더뉴레이입니다. 옵션이 어지간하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가 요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좋은 옵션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드리고요. 오늘의 외장 컬러는 검정색입니다. 더뉴레이가 새롭게 나오면서 라이트가 조금 부분 변경이 됐어요. 하얀색 줄에 주간주행등 데이라이트도 생겼고, 헤드램프가 반사식에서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작고 귀여워요. 아주 장난감 같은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죠. 옆모습도 박스형, 그런 자그마한 박스 같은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레이입니다. 후면부도 이렇게 네모 각지게 생겼고, 테일 램프도 이렇게 빨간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뒤따라오는 차들이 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아주 인상 좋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사실 넓다, 이런 건 거짓말입니다. 넓지는 않지만 장보고 실어놓고 뭐 간단한 짐 정도는 충분히 실으실 수 있고, 휠은 사제휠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너무 모양이 튄다거나 승차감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예쁘게 드레스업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는 짙은 회색과 검정 투톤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 간단한 윈도우 스위치와 접이식 미러 장착되어 있는 이런 스위치가 있고요.
왼쪽 무릎 위에는 겨울철에 손을 보호해줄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브이디씨 버튼, 차량 미끄러지지 말라고 있는 버튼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가죽 스티어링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미디어 조작, 그 다음에 블루투스 관련된 스위치, 오른쪽에는 계기판 안에 트립 컴퓨터 조작 스위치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도 좋은 사양인 그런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갔어요. 속도계가 바늘식이 아니라 숫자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순간연비라든지 남은 주행거리, 외부 온도 등이 계기판 안에 표시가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 자체와 호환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라디오, 미디어, 디엠비 등은 기본적으로 가능하고요. 휴대폰을 이용한 블루투스 음악 재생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가능한데, 한 가지 더, 요즘에 이제 고가차에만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됩니다. 오른쪽에는 아주 아담하고 작고 예쁘게 에어컨 공조 화면이 있습니다. 상위 트림이라 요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됐고, 아래쪽 동그라미는 뒷유리 열선이라든지 바람 방향 바꿀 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선 스위치가 있어요. 예, 어디에 있냐면 요 아래쪽에 보시면 내 오른쪽 정강이 있는 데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선 스위치가 운전석에 이 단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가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충전 단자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만 꽂으시면 경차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하이패스 기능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어떤 아주 좋은 잘 만드는 회사 겁니다. 아, 광고는 아니고, 예. 또 하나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서류라든지 뭐 물티슈, 선글라스, 뭐 많은 것들을 수납하실 수 있는 이런 천장에 숨겨진 공간이 또 있습니다. 뒷좌석으로 타보시겠습니다. 요 레이가 아주 숨겨진 공간학, 이 역학적인 그 아주 최첨단 그게 있다. 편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레이의 뒷좌석은 정말 안 타보신 분은 상상도 못한다. 이거 일단은 전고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넓은 느낌을 주는 거는 이 옆에 이 뭐 전폭도 있지만 전고도 한몫을 합니다. 그래서 키 크신 분들, 나는 다행히 다리가 길어서 앉은 키가 이제 좀 작은 편이라 머리가 안 닿지만 <clears throat> 넘어가, 그냥 넘어가. 뭘 그렇다 하나하나 다 따지나 또 키 얘기한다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옵션은 한계가 있는데 뭐가 있냐? 후석 열선 시트가 좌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마법이 있죠. 지금 제가 굉장히 넓게 보는 이유가 앞좌석이 이런 식으로 폴딩이 가능해요. 그래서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뒤에 탄 아이들, 특히 카시트 타는 아이들은 보챔이 덜하다. 이거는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다 연구를 <laughs> 뻥이고요.
이야, 너 진짜 나쁜 새끼다.
저희 애도 여기 탔었어요. 레이를 탔었는데 저도 애기 그 어릴 때. 근데 앞좌석을 내려놓으면 정말 애가 보챔이 없더라고요. 진짜 이건 진짜야. 그리고 이 차는 비밀이 있지. 뭐냐? 차박과 차크닉. 어? 차에서 피크닉. 그게 가능해요. 왜? 일단 실내부터 의자 이렇게 접히면서 매트 깔고 요 안에 편히 쉴 수 있는, 정말 이 인까지는 쉬실 수 있는 요런 공간이 있고요. 또 하나 어닝이란 게 있어요. 어닝. 어닝이 뭐냐면 요렇게 차 위에 길다란 요거 있죠. 요거를 쫙 피잖아요. 그러면 천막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지. 자, 요 어닝은 어떻게 피느냐? 여성분도 혼자 피실 수 있어요. 우리 오늘 지디카 직원분인 권 실장님이 보여주실게요. 그리고 적재 공간이 사실 좀 좁으니까 차 위에 캐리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고 견고하게 장착을 해놔서 간단한 짐 같은 거는 천장 위에 싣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총평 빠밤. 등취득세 거의 없고 연간 십만 원 수준의 저렴한 자동차세, 어닝과 캐리어 장착으로 가벼운 차크닉과 차박 가능한 차량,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더뉴레이 프레스티지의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초저리의 할부 아리스는 수원 지디카가 유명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상담은 돈이 들지 않죠. 오늘 더뉴레이 프레스티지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 가지고 올게요. 안녕. 끝.